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귤말랑이로 조개말랑이를 만들어 볼 건데 정말 정말 간단합니다. 준비물은 귤말랑이 하나. 그럼 바로 만들러 가볼까요? 우선 귤말랑이를 소개해 볼게요. 짠! 이렇게 껍질을 벗길 수 있는 말랑이랍니다. 안에는 개구리알이 들어있어서 더욱더 귤 같아요. 그럼 이제 귤말랑이로 조개말랑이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 귤말랑이의 껍질을 모두 덮어주세요. 그럼 끝! 그렇게 되었다면 귤말랑이 옆부분에 남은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그 남은 부분을 손으로 포개고 눌러주세요. 그럼 조개말랑이 완성! 조개말랑이로 만지기가 싫다면 그냥 이렇게 껍질을 까서 일반 귤말랑이로 이렇게 빡 만지면 돼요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